안녕하세요. 휴일 잘 보내셨나요? 이거는 방울복랑, 원종 방울복랑 아시죠? 이거는 우리 매니아님 거예요. 제 거가 아니라 우리 매니아님 거면 세상에 <laughs> 이렇게 좀 적은 거를 밭에다 심었다가 이렇게 큰 분에다가 잘 크니까 큰 분에다 식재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도 이렇게 폭풍 성장해갖고 <laughs> 대단해요. 원종복랑 아주 완전 밭이 돼버렸어요. 이렇게 원종복랑 <laughs> 대단하지요? 원종복랑. 요거는 소인제금이요. 소인제금도 이렇게 대품 커요. 이렇게. 요거는 이제 소인제로 다 변한 거예요. 소인제금이 이렇게 또 변해요. 이제 요거는 갖고는 소인제라 그러는 거죠. 그쵸? 소인제? 소인제도 이렇게 크고, 아, 이분은 아주 물도 자주 잘 주시지만은 영양을 풍부하게 참 잘하셔요. 그래갖고 완전히 이렇게 다 대품. 국민이들도 얘들 대단하지요. 소육은 소인제금. 아이고, 대단해요. 요거 알사탕 아시죠? 알사탕도 대단해요. 이렇게 아주 대품으로 폭풍성장. 잘 먹고. 이분은 예를 들어서 이제 집에서 무슨 뭐 배즙이라든가 예를 들어 양파즙이라든가 해서 먹잖아요. 그래갖고 사무실 직원들이 가져와갖고 먹다가 냉장고에서 이거 안 먹고 계속 굴러 다닌대요. 그러면 이거 어떡할 거야? 안 먹을 거야? 뭐 할 거야? 네, 안 먹으려고요. 그러면 그럼 놔줘. 내가 가져간다. 그래. 네, 그러세요. 그런데요. 그렇게 하면은 그거 갖고 물을 그냥 한 100대 1 이런 식으로다가 희석을 해요. 그래갖고 물을 전체적으로 다 주고, 그런 거를 영양제를 우리들 먹는 영양제를 다 저기, 그렇게 처지는 거 있잖아요. 안 먹고 버리는 거, 그런 것들 다 해갖고. 요것은 청옥이에요. 청옥 잔잔한 거를 갖다가 심으셨거든요. 그랬는데 이렇게 컸어요. 큰 분에다가 이게 이렇게 큰 물에다 그냥 심어갖고 이렇게 커요. 이분은 남자분이라서 과감하게 크게 잘 키우셔요. 대단하지요? 요거 구갑령요. 한 개는 이렇게 커요. 대품이에요. 완전히 구갑령이. 이렇게 갖고서 네 개를 올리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거예요. 요거는 구갑령이에요. 구갑령 삼도 보이시죠? 따로따로 세 개. 그렇게 갖고 어떻게 했냐면, 저한테 혹시 우산쌀 없어요? 우산 못 쓰는 거? 그래서 있어요. 그러고서 제가 양산 쓰던 거를 드렸거든요. 그랬더니 완전히 이렇게, 이거 보세요. 화분을 이렇게 세 개를 해놓고 기둥을 세워서 이렇게 해갖고 완전히 이렇게 해갖고 너무 이쁘죠. 구갑령. 이게 구갑령이에요. 구각령 잎들. 여기 구각령도 너무 멋지죠. 멋지게 잘 키웠죠. 이렇게 멋진 구갑령.